자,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을 구하는 문제는 결코 어렵지 않아. 만약에 x 플러스 3의 제곱이라는 게 있대.
네.
이걸 전개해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잖아. 그러니까 얘를 전개했을 때 모든 상수항과 계수들의 합을 구하래. 그럼 이거 1하고 6하고 9를 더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얼마가 돼? 16이 되는 거지. 응? 16이 되는 건데 이걸 굳이 이렇게 다 전개를 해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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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할 필요가 없어. 아, 잠깐 딴 얘기 해보자. 중학교 3학년 때 함수 배울 때 좀 하는 얘기인데 fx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래. 근데 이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대. 얘가 0이고 얘가 3이라고 쳐봐. 근데 갑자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보다 크니 작니를 물어봐. 혹시 이런 거 기억나십니까?
A, B, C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보다 크니 작니 뭐 이런 걸 막 물어본단 말이야.
A밖에 기억이 안 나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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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얘기야.
네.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얘에서 ABC를 이렇게 끄집어낸 거야. 이건 너가 이걸 보자마자 뭘 떠올려야 되냐면은 이 값은 또 또 또 또 또 또 1일 때 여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만 알아야 돼. 이건 x에다 뭐 1을 대입한 함수 값이야.
음,
그러니까 식을 보는 센스라고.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네.
식을 보는 센스. 요 x에 뭘 대입한 거야?
1.
1 대입한 거야. 1 대입한 거. 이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근데 원점보다 위에가 있으니까 0보다 어떤 거야? 큰 거야. 한 김에 좀 더 해보자. 갑자기 4분의 1a 플러스 2분의 1b 플러스 c가 0보다 크니 작니? 이걸 물어봐. 클까 작을까?
크지 않아요.
왜? 얘의 정체는
정체요?
뭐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요 x에 1을 집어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잖아. 이 점의 좌표. X좌표가 1일 때 Y좌표가 1.
아, 2분의 1을.
그렇지. 2분의 1 대입한 거지. 그럼 2분의 1이 어디 있어? 요쯤 있잖아.
네.
그때 Y좌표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요 정도, 요 정도. 요 놈이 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0보다 어때야 돼?
음, 커요.
커야 돼.
이런 게 다 식을 보는 센스야. 그럼 봐봐. 우리가 계산할 건 요 x에 뭘 대입해서 계산하는 거야? 우리가 계산하는 게 1하고 6하고 9잖아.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계수하고 상수항의 합을 구하래. 그럼 이걸 더하는 거잖아.
예.
그럼 이건 x에다 뭘 대입한 거랑 똑같아?
1이요.
1 대입한 거랑 똑같아. 근데 그거는 이식 x에 1을 대입하나 이식 x에 2를 대입하나 그 값은 반드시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1 대입해서 계산하면 돼. 여기다 1 대입하면 1 더하기 3이 4잖아. 4의 제곱은 얼마?
16.
16. 자, 여기서 문제. X <clears throat> 플러스 1의 10제곱을 전개한대. 그럼 당연히 x의 10승부터 나올 거야. 어? 콩콩콩콩. 아이씨, 여기다 a1 x, a1x의 제곱, a2x의 9승. 마음에 안 든다. 다시 거꾸로 써야겠다. 오름차순으로 쓸 거야. 어? a0, a1x, a2x의 제곱, 콩콩콩, a10x의 10승 이렇게까지 나왔대. 얘랑 얘랑 같다는 거야. 근데 <clears throat> 문제가 a0 더하기 a1 더하기 a2 더하기 콩콩콩 어디 a10까지 더하래. 그럼 얘의 정체는 얘랑 비교해주면
같아요.
뭐가 같은 얘기지? 그럼 계수하고 상수항을 다 더하라는 얘기야. 얘를 전개했을 때 얘 전개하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런 꼴로. 어?
네.
그러니까 A1이 별거 아니고 A1은 x의 계수고 A2는 x제곱의 계수인 거고 뭐 그런 거거든. 이걸 다 더한 걸 구하랬잖아. 뭐겠니? 배운 거, 생각한 거 써먹어야지. x에 뭘 대입하면 된다?
1.
그렇지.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는 거나 여기다 1 대입하는 값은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된다. 여기다 1 대입하면 뭔데?
2에 10.
그렇지. 2의 10승. 2의 10승 내보라 그랬다. 2의 10승 얼마?
2000.
땡. 1024. 아, 1024 기가바이트가 1테라바이트라니까. 요즘 테라 세상이라니까. 알았어? 이건 외워야 돼. 응? 오케이?
네.
그러면 16페이지 개념원리 16페이지에서 11번 같은 거는 이걸 정말, 정말 다 전개해서 풀란 얘기야?
아니요.
아니지. 문제가 3x-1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4k 이건데 글씨가 그지 같냐? 마이너스 4k 이건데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이 마이너스 8이다.
마이너스 18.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이 마이너스 18이다. 그럼 결국 이 마이너스 18은 이거 같다. 어떻게 좀 된다? 뭐야?
1.
1 대입해주면 이걸 계산한 게 마이너스 18 나왔다는 거지?
네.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9가 돼야겠네?
마이너스 9요?
이게.
아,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지. 이게 푸는 거야.